오 번 볼게요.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는 에이비에 대해서 A 더하기 B를 구하여라. 가 사인 백팔십 도 마이너스 삼십 도 코사인 삼백육십 도 더하기 백이십 도니까 <clears throat> 오백사십 도 마이너스 육십 도 이렇게 되겠네요. 마이너스 사인 백팔십 도 더하기 육십 도, 그 다음에 코사인 백팔십 도 마이너스 삼십 도. 볼게요. 지금 얘는 사인 삼십 도로 바꾼 다음에 백팔십 마이너스 삼십 도면 이 사분면, 그러니까 플러스 곱하기 코사인 육십 도로 볼 건데 오백사십 도가 삼백육십 도 더하기 백팔십 도죠? 그러니까 지금 이 사분면이라는 걸 알 수 있겠어요. 이 사분면에서 코사인은 음수니까 마이너스 씌워줄게요. 곱하기니까. 그 다음에 어, 여기는 사인 육십 도에다가 삼 사분면이니까 마이너스니까 앞에 있는 마이너스까지 해서 플러스, 그 다음에 코사인 삼십 도를 써줄 건데 백팔십 마이너스 삼십 도, 그러니까 이 사분면이니까 코사인은 마이너스 되겠어요. 그래서 마이너스 이분의 일 곱하기 이분의 일 마이너스 어, 이분의 루트 삼 곱하기 이분의 루트 삼, 즉 마이너스 사분의 일 마이너스 사분의 삼, 그래서 마이너스 일, a는 마이너스 일. 그 다음에 이제부터는 나가 더 편하죠. 그래서 나 한번 볼게요. 사인 파이 마이너스 삼분의 파이, 그 다음 탄젠트 파이 마이너스 육분의 파이 더하기 코사인 마이너스 사 파이 하고도 마이너스 삼분의 파이, 그 다음 탄젠트 이 파이 마이너스 사분의 파이 이렇게 되겠어요. 그래서 사인 삼분의 파이고요. 파이 마이너스 삼분의 파이니까 이 사분면, 그러니까 플러스, 자 탄젠트 육분의 파이고요. 이 사분면이니까 탄젠트는 마이너스, 그 다음 코사인 삼분의 파이고요. 어, 마이너스 사 파이가 결국 영 도랑 똑같고 사 사분면이니까 플러스, 그 다음에 탄젠트 사분의 파이고요. 제가 사 사분면이니까 탄젠트는 마이너스, 그래서 마이너스 이분의 루트 삼, 그 다음에 여기가 루트 삼분의 일 빼기 이분의 일 곱하기 일, 약분해서 마이너스 이분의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 마이너스 일 되겠어요. 육십오 번이었고요. 육십육 번 볼게요. 자, 사인값, 코사인값 들이 나와 있는데 그 친구들의 대소관계로 옳은 것은 이라고 했습니다. 일단 C는 우리가 구할 수 있어요. 사인 백팔십 도 마이너스 사십오 도라서 얘는 사인 사십오 도라고 한 다음에 부호는 플러스겠네요. 이사분면이니까 즉 이분의 루트 이예요. 근데 우리가 그래프를 보면 여기가 이분의 파이, 즉 구십 도잖아요. 그렇죠? 그럼 영 도에서 사인 같은 경우는 이렇게 올라가죠. 그 다음에 코사인 같은 경우는 이렇게 내려가고요. 그럼 만나는 이 지점이 사분의 파이, 사십오 도겠어요. 오케이. 자, 그러면 생각을 해봅시다. 여기 있는 값이 C예요. 높이가. 그 다음에 어, 코사인 사십 도니까 사십 도에 해당하는 각도가 여기고요. 코사인에서 사십 도가 여기 위에가 B겠네요. 그 다음에 여기 아래가 A. 즉 우리는 B가 가장 크고 그 다음 C, A라는 것을 알 수 있겠어요. 그 다음에 쭉 넘어가서 팔백구십팔 번으로 넘어갈게요. 이 부분 아직 설명 안 해서 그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자, 최대값과 최소값에 대한 이야기인데 진행해 보겠습니다. y는 삼, 여기는 코사인 x라고 바꿀 거고 파이 플러스 x가 삼 사분면, 그러니까 마이너스 삼. 그 다음에 여기는 제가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 더하기 x로 변경한 다음 계산할게요. 코사인 x. 근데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 플러스 세타면 사 사분면이겠네요. 그래서 코사인 사인 값의 부호는 마이너스 플러스 일 마이너스 사 코사인 x 플러스 일. 최대값은 오, 최소값은 마이너스 삼 되겠어요. 오케이. 그 다음에 구백일 번. <clears throat> 최대값이 오고 최소값이 마이너스 일일 때 a 더하기 b의 값은 이라는 말이에요. 자, 일단 저는 코사인 x 빼기 일의 최대값, 최소값을 찾을 건데 코사인 x가 최대값이 일이고 최소값이 마이너스 일이었잖아요. 근데 거기에 빼기 일이 들어가서 영부터 마이너스 이예요. 그럼 영부터 마이너스 이의 절대값이 씌워져 있잖아요. 그래서 최대값은 이고요. 최소값은 영이다 라는 것을 알 수 있겠어요. A가 양수니까 그러니까 최대값은 지금 이에이고요. 최소값은 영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거기에 b가 더해졌네요. 그래서 이에이 더하기 b가 최대값, 그 다음 b가 최소값.
그래서 이 값이 오, 이 값이 마이너스 일. 다시 한번 볼게요. A 절대값 코사인 x 빼기 일 더하기 b의 최대 최소 다시 한번 찾을게요. 코사인 x가 최대값이 일, 최소값이 마이너스 일. 거기에서 빼기 일을 했기 때문에 영부터 마이너스 이까지. 자, 이제 절대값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절대값을 시켜놨으니까 최대값은 이고요. 최소값은 영이에요. 에이배를 했기 때문에 최대값은요 이에이고요. 최소값은 영이에요. b까지 계산을 했으니까 최대값은 이에이 더하기 b고요. 최소값은 b예요. 오케이. 구백사 번 볼게요. 자, 최대값, 최소값 찾아보겠습니다. 어, 코사인 제곱 x를 뭐라고 바꿔주면 되겠냐? 사인 제곱 더하기 코사인 제곱이 일이잖아요. 그래서 코사인 제곱 x가 일 마이너스 사인 제곱 x예요. 그래서 y는 마이너스 사에 어, 일 마이너스 사인 제곱 x 플러스 사 사인 x 플러스 삼, 즉 사 사인 제곱 x 플러스 사 사인 x 마이너스 사에 플러스 삼이니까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사인 x를 치환을 할게요. t라고. 근데 범위는 마이너스 일보다 크거나 같고 일보다 작거나 같겠죠? 사인이니까. 그래서 y는 사 티 제곱 플러스 사 티 마이너스 일, 사에 t의 제곱 플러스 t 플러스 사분의 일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되겠죠. 사 티 플러스 이분의 일의 제곱 마이너스 이예요. 그래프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꼭지점이 마이너스 이분의 일, 마이너스 이고 아래로 볼록. 근데 제가 원하는 범위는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니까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예요. 자, 그러니까 최대값은 일일 때 등장을 하고 최소값은 꼭지점이 되겠습니다. 자, 일 대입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분의 삼의 제곱이니까 사분의 구, 구 빼기 이, 칠. 최소값은 마이너스 이. 두 개 더해줄 수 있겠죠? 그 다음에 구백오 번 볼게요. 자, 코사인 제곱 x 마이너스 사인 x 플러스 일의 최대값과 최소값 똑같이 풀어주겠습니다. y는 일 마이너스 사인 제곱 x 마이너스 사인 x 플러스 일 마이너스 사인 제곱 x 마이너스 사인 x 플러스 이예요.
그래서 sin x를 t라고 치환을 한다면 t의 범위는 마일부터 일까지예요. 그래서 y는 마이너스 t의 제곱 마이너스 t 플러스 이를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 범위 내에서 그릴 거예요. 자, 이차함수 그리고 잘라주면 되니까 바로 그려주겠습니다. t제곱 플러스 t 플러스 사분의 일 플러스 사분의 구. 그래서 위로 볼록 그래프고요. 꼭지점이 마이너스 이분의 일, 사분의 구겠네요. 마이너스 일보다 크거나 같고 일보다 작거나 같다니까 최대값은 사분의 구가 나올 거고요. 최소값은 일을 대입한 결과겠죠? 그래서 영이 나오겠습니다. 그 다음에 구백팔 번 볼게요. 이번에 변형만 들어가면 될 텐데, 자, 바로 들어갈게요. y는 sin 우리가 계산하기 편하게 바꿔둘게요. 플러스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파이 플러스 x. 자, 코사인 x로 바꿔준 다음에 이사분면인데 사인은 플러스입니다. 그래서 그대로 코사인 x 둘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는 그대로 코사인 x, 파이 플러스 x가 삼 사분면이라서 마이너스거든요. 전체 제곱이니까 결국 코사인 제곱. 근데 마이너스 앞에 있으니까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x. 즉 다시 한번 y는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x 플러스 코사인 x. 자, y는 마이너스 t제곱 플러스 t. t가 지금 코사인 x인가 알겠죠? 마이너스 일보다 크거나 같고 일보다 작거나 같아요. 즉 t제곱 마이너스 t 플러스 사분의 일 플러스 사분의 일. 그래서 t 마이너스 이분의 일의 제곱 플러스 사분의 일이라서 꼭지점이 이분의 일, 사분의 일이고 아래로 위로 볼록 이렇게 되겠죠. 범위가 마이너스 일보다 크거나 같고 일보다 작거나 같으니까 이런 그래프겠죠. 최대값은 사분의 일일 거고 최소값은 마이너스 일을 대입했을 때니까 마일 마일, 그러니까 마이너스 이가 되겠어요. 두 개 계산만 해주면 되겠습니다. 구백구 번. 영보다 크거나 같고 이분의 이파이보다 작거나 같은 범위 내에서 똑같이 구해주겠습니다. 자, 어, 여기 값이 sin x, 그 다음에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x가 일사분면이니까 그대로 플러스, 즉 y는 마이너스 삼 코사인 제곱 x 플러스 십이 sin x 플러스 십육 마이너스 k인데요.
마이너스 삼에 일 마이너스 사인 제곱 x 플러스 십이 사인 x 플러스 십육 마이너스 k, 즉 삼 사인 제곱 x 십이 사인 x 플러스 십삼 마이너스 k가 되겠습니다. 사인 x를 t라고 치환을 한다면 t값의 범위는 마이너스 일보다 크거나 같고 일보다 작거나 같아요. y는 삼 티 제곱 플러스 십이 티 플러스 십삼 마이너스 k라서 t의 제곱 플러스 사 티 플러스 사가 필요할 거고 일 마이너스 k. 그래서 아래로 볼록인데 꼭지점이 마이너스 이, 일 k예요. 근데 제가 원하는 범위는 마이너스 일보다 그 다음 일까지. 우리는 최소값이 일이라고 했으니까 결국 마이너스 일을 대입했을 때 결과값이 일이라는 거예요. 마이너스 일 대입할게요. 그 결과값이 일이라고요. 그러면 삼 플러스 일 마이너스 k가 일. 그래서 k는 삼 되겠습니다. 오케이. 자, 그럼 k가 삼일 때 최대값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그럼 일일 때 함수값을 구해주면 되겠네요. 자, 일 대입을 해주면 삼의 제곱 구, 구, 삼이 이십칠, 이십팔, 삼 뺐으니까 이십오. 오케이. 그 다음에 구백십일 번. 구백십일 번 보겠습니다. 이번엔 탄젠트가 나왔는데 어, 되게 역수가 될 것 같은데 조금만 더 살펴볼게요. 영부터 사분의 파이 범위 내에서 y는 이 탄젠트 x이고요. 마이너스 삼. 제가 저식을 어떻게 변형할 건지 봐보세요. 보세요. 지금 분모가 코사인 제곱 x고요. 우리가 일 자체가 일이 반대로 사인 제곱 더하기 코사인 제곱이죠. 그래서 사인 제곱 더하기 코사인 제곱으로 바꿀 거고요. 얘를 분리를 해주면 코사인 제곱 x 분의 사인 제곱 x 더하기 코사인 제곱 분의 사인 제곱이니까 일로 바뀝니다. 근데 코사인 분의 사인이 탄젠트니까 얘는 탄젠트 제곱 x 더하기 일로 바꿀 수 있겠죠. 즉 y는 이 탄젠트 x 마이너스 삼 더하기 탄젠트 제곱 x라고 바꿀 수 있겠네요. 그러면 y는 탄젠트 제곱 x 플러스 이 탄젠트 x 마이너스 삼에 대한 이차 함수를 그려주면 되는데 탄젠트 x를 t라고 치환을 할 거예요. 근데 t의 범위가 x가 영부터 사분의 파이니까 영부터 일까지라고 할 수 있겠어요. 즉 y는 t제곱 플러스 이 티 마이너스 삼을 그릴 건데 꼭지점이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사고 아래로 볼록 그래프를 그려준 다음에 어, 영부터 일까지니까 영부터 일까지면 이렇게 그려지겠네. 그러면 x, t값이 영일 때 그럼 최소값이 등장을 할 거고 t값이 일일 때 최대값이 등장할 건데 t값이 영이면 최소값은 마이너스 삼이 나올 거고 t값이 일이면 최대값은 영이 나올 거예요. 그래서 최대값, 최소값 더해주면 어, 잠시만요. 다시 한번 t가 영이면 최소값이 지금 아하 어디가 잘못됐나 했는데 지금 이 일을 무시해버렸네요. 그럼 여기 플러스 일이 있고 얘를 마이너스 이로 바꿔주겠습니다. 이렇게 얘가 마이너스 이일 거고요. 여기가 마이너스 삼이겠네요. 그럼 다시 한번 최대값, 최소값만 그럼 바꿔주면 되겠네요. 최소값은 마이너스 이고 최대값은 일. 그래서 두 값을 더해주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구백십이 번 볼게요. 자, 네, y는 a의 일 마이너스 sin 제곱 x 플러스 a sin x 플러스 b 마이너스 a sin 제곱 x 플러스 a sin x a 플러스 b. 마이너스 a로 묶으면 먼저 치환부터 할게요. sin x를 t라고 치환하는 순간 t의 범위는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예요. 오케이. 그러면 y는 마이너스 at의 제곱 더하기 at 플러스 a 플러스 b. t의 범위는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 즉 마이너스 a로 묶었어요. t제곱 마이너스 t 사분의 일 필요해요. 그럼 마이너스 플러스 사분의 a인데 a가 있으니까 사분의 삼에이 플러스 b가 되겠어요. 마이너스 a t 마이너스 이분의 일의 제곱 사분의 삼에이 플러스 b. 그러면 위로 볼록이겠네요. 왜냐면 a가 양수, 마이너스 a는 음수. 꼭지점이 이분의 일, 사분의 삼에이 플러스 b고 위로 볼록이에요. 근데 범위가 마이너스 일부터 시작을 해서 일까지니까 최대값은 얘가 되겠네요. 이 값이 십이고요. 최소값은 마이너스 일일 때 등장해요. 마이너스 일 대입할게요. 여기 식에다가 마이너스 일 대입하면 마이너스 a, 마이너스 a 플러스 a 플러스 b니까 마이너스 a 플러스 b겠네요.
그래서 마이너스 a 플러스 b가 일, 사분의 삼 에이 플러스 b가 십. 두 개 연립만 해주면 되니까 넘어갈게요. 그 다음 구백십삼 번. 이번에는 유리함수가 될 건데 y는 sin x분의, 그러니까 sin x를 t라고 치환할게요. t의 범위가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야. y는 t 마이너스 이분의 일 플러스 이잖아요. 그래서 점근선의 방정식을 그려줄 건데 t가 이, 그 다음에 y가 이, 게다가 양수니까 일, 삼, 사분면. 근데 제가 그릴 범위는 마이너스 일부터 해서 일까지니까 이렇게 그려지겠네요. 최대값은 마이너스 일을 대입했을 때 나와요. 마이너스 일 대입하면 마이너스 삼분의 일 플러스 이예요. 그 다음에 최대값은, 아, 반대로 말했어요. 마이너스 일을 대입했을 때 최대값이 등장을 해요. 그 다음에 일을 대입했을 때 최소값이 등장하겠네요. 일 대입하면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이니까 두 개 더해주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구백십사 번 마찬가지 코사인 x를 t라고 치환을 해주면 t값 범위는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 즉 y는 t 플러스 삼분의 t 마이너스 오를 t 범위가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 범위 내로 그려주면 되겠습니다. 즉 t 플러스 삼 플러스 일 해주고요. 어, 마이너스 팔. 그래서 점근선만 그냥 그려버리죠. 여기가 t가 마이너스 삼, 여기가 y는 일, 이, 사, 사분면. 근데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는 이쪽에 그려지겠네요. 그래서 마이너스 일일 때 우리는 최소값이고요. 일일 때 최대값을 갖겠어요. 마이너스 일일 때 여기 함수값, 일일 때 여기 함수값이니까. 그럼 마이너스 일 대입하겠습니다. 여기다가 그러면 이분의 마이너스 팔 플러스 일, 그 다음 최대값은 일 대입했을 때요. 사분의 마이너스 팔 플러스 일. 넘어갈게요. 구백십오 번. 자, 이번에도 마찬가지 코사인 x를 t라고 치환을 해줄 건데 이번엔 범위가 좀 다르네요. 그래서 계산을 해줄게요. 영부터 파이, 이파이인데 여기가 이분의 파이인데 코사인 그래프가 이렇게 떨어지는데 삼분의 파이부터 해서 이분의 파이까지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네. 그러면 삼분의 파이일 때 코사인 값이 이분의 일이고요. 그 다음에 이분의 일일 때 코사인 값이 영이기 때문에 저는 t값을 영부터 해서 이분의 일까지 라고 할 수 있겠어요. Y는 티 마이너스 일분의 마이너스 t 플러스 a라서 그러면 티 마이너스 일분의 마이너스 일, 그럼 저 마이너스 일이 마이너스 t 플러스 일이니까 마이너스 일 플러스 a가 되겠어요. 자, 볼게요. A가 일보다 크다라고 했으니까 지금 분자는 양수가 되겠고요. 그러니까 일, 삼, 사면이니까 이렇게 그려지겠어요. 점근선이 지금 t는 일이고요. 여기 점근선이 y는 마이너스 일이에요. 내가 원하는 t값의 범위는 영부터 이분의 일까지니까 영부터 이분의 일이면 여기 사이겠네요. 최소값은, 최대값은 영을 대입했을 때 등장을 하니까 영을 대입하면은 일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일, 즉 마이너스 a가 최대값이에요. A값 이라는 거 찾아냈습니다. 그 다음 제가 찾아낼 것은 최소값 이분의 일 대입할게요. t에다가 이분의 일 빼기 이분의 일이니까 이분의 일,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이니까 일, 마이너스 일. 오케이. 그래서 최소값 등장을 하겠네요. A값 이 나왔죠? t 이분의 일 대입하면 아, 분모가 마이너스군요. 오케이.